감사합니다.
桐生、そろそろ時間だ。
끼류. 소소소소 지간다.
ああ。
じゅうねんまえと今の錦山は別人だぜ。
음, 드디어 변한 니시키야마를 보러 가는구만.
何仕掛けてくるかわか らねえぞ。
ああ、はるかを頼む。
하루카오 오네가시마스.
分かってる。
じゅうねんぶりの親友と飲んでくるよ。少し遅くなるかもしれない。
うん、気をつけてね、おじさん。
저 꼬마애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한잔.
それにしても桐生、お前じゅうねんまえとあんまり変わってねえよな。
멍멍아,
そうか？自分ではよくわからねえが。
俺なんか見てみろ。白髪がどんだけ増えたと思ってんだ。
それだけ何事にも全力で当たってきたってことだろ
あいにく不器用なもんでね、そんな生き方あったとしても気づかなかっただろうよ。
う。ま、じゅうねんまえより今の 方がずっと 男前だ。
그만 떠들어. 왜 이렇게 too much talker야 너희들.
それは確かだ。
그만 말해. 어디로 가야 되지? 택시 타자. 택시! 어, 잠깐만. 약국에 가야 되는데. 약국. 아, 이번에 미니게임을 안 하는 이유는 일단 극투가 나오니까 극원 스토리만 좀 달리려고요. 여기 근데 극원에도 미니게임이 있나요? 잘 모르겠는데. 제가 몰라서 그러는 거예요, 사실은. 오, 오. 어디야? 또 어디야?
お客さんどうです？
도코?
遊んでいきませんか？
도, 도코나 너? 어디야, 어디? 또 어디야?
てめえどうですか？て め えどうです？
오랜만에 한번 들어가 볼까?
いらっしゃいませ。
리나 데려와봐라. 뭐야?
키! 이, 너무 좋아!
どうも、ゴロミでーす。
키! 고로미 데이스. 키! 안녕하세요, 고로미라 예.
ちょっと待て。
いやいや、もう。
이야요. <laughs>
うーん。
정말 좋아.
ほう。
캬바클럽 좋아하는 키리 니한테는 이런 설정이 마음에 안 드는 거니?
あ？
내를 때려주고 싶지 않나? 당장 밖에 나가서 한판 붙을까?
いや。
아, 아니. 캬바거래 관계 즐겁게 술이나 <laughs> 마시도록 하죠.
さすがや。
사스가야.
ふん。
何頼む？
나니 타노무? 나니 타노무?
<laughs>
히히히히.
キリちゃんはこないな店よう来るんか？
아...
いや。
ほう。ほんなら今日はラッ キーやった。
뭐 뭐야 내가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야?
こないに可愛い女の子と酒が飲めるなんて、そうそうないやろうからのう。
오른손 나오님 천원 감사합니다. 슉슉슉. 짬타 혼자 브이알하네.
천 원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서울 사이버님 천원 감사합니다.
시선을 아래로 내리지 말아주세요.
시선 아래로 내리지 말아주세요.
うちに惚れたらあかんで。
어머, 저 이미 반했는데.
ふん。
<laughs>
ええノリしとるの。 さすがキリ。
어딜 보시는 거죠?
아영이님 천, 천원 감사합니다.
전 아래쪽입니다만.
아, 이런 가게엔 자주 오시나요?
あ？
아?
俺が？
나는 매일 초...
俺は毎日のように通っとったで。
음, 저만 바라봐 주세요. 마지막씨.
アホ、客としてやない。オーナーやったんや。
なんだと？
난다 또.
一時組を破門されて堅気になってた頃があっての。
맞아.
我ながら辛い過去やったわ。
캬바클럽 운영했었죠. 선샤인이라고 콘치 부대를 했었지 않습니까? 그 마음 이해합니다.
そうだな。
으 이거 안 본 눈 삽니다.
왜요? 이렇게 훌륭한 과거를. 잠깐만요, 여러분. 장군. 아빠한테 가 있어요. 장군. 장군 들어오지 마세요. 장군. 이제 아빠한테 가. 어머, 장군. 아빠한테 가 있어요. 왜 난 이렇게 좋은데? 아니 뭐 담배 타움이래. 나 담배 안 펴요. 너무 좋아. 훌륭해.
おお、せや。
소야.
なんや、ギルちゃん、妙なしのぎしとったの。
부동산.
確か、不動産やなかったか？
노잼동산.
ああ。
それのどこが辛い過去なんや。そんなん何の自慢にもなら へんで。
남이 지은 빌딩 뺏는 게 뭐가 그래 재밌겠노.
そ もそも、他人が建てたビル奪ったところでおもろないやろ。
당연하죠. 콘치 부대로 <laughs> 콘치 부대로 캬바클럽 운영하는 게 백 배 재밌죠?
それより、自分の手ででっかいビル建てる方が俺は興味あるの。ミレニアムタワーよりもでかいビル建てたるやないか。
대사 다 들어야지. 대사 다 들어야지.
俺、桐生ちゃんの方からも話題触れんかい。こないな時は男の方からリードせんと。
남자가 리드를 해야 된대요.
そうだ な。
고로미는 어떤 남자를 좋아하지?
私私めっちゃごつい男が好きやねん。やっぱり男は強くてなんぼやわ。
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なあ、そういうのはどうでもええねん。とにかく一緒にいて楽しいことがすべてや。
도니카쿠.
せやから強くなかったらあかんねん。
도니카쿠. 도니카쿠.
ああ、そんなん決まってるやろが。
아? 키마트르야.
男女が一緒におってやることといったら一つ。
야르크트 이키스기야.
喧嘩やろが。
엔데르나. 나 정도면 사귈 수 있겠군.
どうだ？
<laughs> 言うだけなら簡単やけどね。ほんまに付き合う資格があるかどうか確かめる必要があるやろな。
아르야따나.
ん？
せやな。
세야.
それを手っ取り早く確かめるには、やっぱり直接喧嘩するのが一番やな。
이지방이냐.
おいおい。
<laughs> ほんまや。
<laughs> 나이야.
桐生ちゃん、ええツッコミするの。
아 뭐야, 벌써 왜 시간이 다 돼? 아직 하트 다 못 채웠어.
もちろん延長するやろ。
네! 연장이에요.
そうだな。
さすがや。
<laughs> 시오리님 만원 감사합니다.
솔직히 이 장면에서 즐거워하는 스트리머는 짬타님밖에 없을 듯.
스트리머 짬타님밖에 없다고요? 시오리님! 만원! 만원 도네이션 정말 감사합니다. 너무 고마워요. 너무 감사합니다. 만원 도네이션도 받고, 키류는, 키류는 여기 캬바클럽에서 고로미에 연장도 하고, 이거 완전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비바스르데 비바스르데 비바스르데
アホ、おもろいことあるか。どいつもこいつも面倒なガキンチョばかりで、ほんまに気が休まらん職場やった。
나르카야 짜짜
それに比べてゴロミったら完璧すぎ。こんなキャバ嬢がおったらお店の人も毎日ハッピーやろな。
까베스게 가시냐
そうだな。
そもそも女を使うて儲けようっちゅうのが性に合わんし、堅気のしのぎをすること自体嫌で嫌で仕方がなかったん。
써머 써머.
けどいろんなトラブルを一緒になって乗り越えてゆくうち に、どうにも情が湧いてきよってな。
알게 모르게 또 정 같은 게 생겼더라고. 그렇죠? 우리 콘치들 잘 있을까?
し まいには店のみんなとお別れするのが辛くなっ てしもうた。
콘치들 보고 싶다. 음. 가게 사람들하고 헤어지기가 쉽지 않더라고. 다들 지금쯤 뭐하고 있을까?
みん な今頃どこで何しとるんかの。
콘치, 콘치, 콘치 특전대, 금강언니, 이소배 선생, 잘 지내?
なるほど。
キリュウちゃんも一度やってみたらどうや。
키류짱모 캬바끄러우며
キャバクラの経営。きっと客ん時とはちゃう目線で楽しめると思うで。
타노시마서도 못해. 그런 기회가 있다면
キャバも極道も大した違いはあらへん。
둘 다 물수건이나 갖다 대면서 돈 버는 건데 뭐.
どっち も客 におしぼり渡して金もらうだけや。
うーん。
뭐야. 음, 잠깐만요. 오빠가.
ま、お 客様は神様 やから何があっても殴れへんところが 辛いところやけど、それでも
손님은 왕이다 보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취업 해제를 못한다는 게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면 재미나다니깐.
보다 보니까 얘 좀 맘에 드는 것 같네요.
やってみると案外楽しいもんやで。
저는 애초에부터 마음에 들었는데요. 저는 완전 마음에 들었는데요. 하트 완전 잘 올라가죠? 너무 좋아.
桐生ちゃんは女おらんのか？
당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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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おいおい。
せっかくシャバに出てきたんや。
땡땡 깼더더니
少しくらい遊んでもバチは当たらんと思うで。
무도해?
うーん。
しゃあないの。孤独な桐生ちゃんのためにゴロミちゃんが一肌脱いだろやないか。
샤나이노. 고로미가 더더더그냐.
そうだな。
나쁘지 않군요. 고로미는 이 온나다카라.
ん、ほんまか？急にどないしたんや桐生ちゃん。
うーん。
やだ、ゴロミったらドキドキして。まあそんなこと言うたって簡単には落ちないんだからね。そろそろ時間か。
아, 안 돼.
最高の気分や。
ちょっと待て。
なんやと？
나이야도 여자의 마음을 가지고 노는 건가? 여자의 적 같은 놈!
はあ。
당신 바로 가!
アホか。
내가 니를 없애뿔기다. 뭐야, 설마 싸우는 거야? 이사 설마 저 옷차림으로 싸우는 건 아니겠지? 맙소사! <laughs> 고로미 <laughs> 정말 마음에 드는구만. 너무 마음에 들어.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저 저 이 게임 정말 사랑합니다. 최대한 에이? 채찍 맛을 봐라. 에이 에이 에이. 고롬이라서 그런가 체력도 약하네요.
수아니 마지막아 이래도 존나 물결.
네, 저 너무 좋아요. 좋아 미칠 것 같아요. 좋아서 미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전봇대 히트 액션은 뭐 없나? 잡고 이리 오세요. 전봇대도 있네? 명칭 <laughs> 아니네. 그 전봇대가 아니잖아. 아, 스턴일 때도 히트 액션이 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 뜨는데요? 그 전에 쓰러져 버리는데? 아, 안 뜨잖아. 히트. 이건 아까 그거고, 이거는 체력 회복, 체력 회복 스턴이고. 일 프레임으로 떴다고? 그래요? 러쉬 스타일에서도 뜹니까? 러쉬 스타일에서도 떠요? 스턴일 때 뜨는 걸 러쉬에서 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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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습니다.
ごっついのう。
うん。
야하하! 키류 때문에 만든 드레스래요.
いや。
おもろいな。
어머노이나야.
うん。
またな、キルちゃん。
맞아나. 너무 좋아. 너, 고, 고로미 멋진 여자였어.
あまあまや。
아마이나야. 어, 콤보킥을 습득했대요.
ますよ。
잠깐. 뭐지? 콤보킥. 어딨지? 이건가? 콤비네이션 공격 시 네 번째 공격의 감을 되찾는다. 일단 이거부터 올립시다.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여왕님의 발차기.